회의에 앞서 진행 순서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회의는 먼저 위원장 심의 의결 후에 긴급 대응기관 협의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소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으로 참석하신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면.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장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안전관리위원회와 긴급대응기관협의회 2023년 첫 회의에 참석해 주신 모든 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안전관리위원회와 긴급대응기관협의회는 재난안전관리에 있어서 중요한 두 개의 축입니다. 재난 상황에 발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서울시와 관계기관이 협력해서 만든 안전관리 계획과 시민 생활 밀접시설 등의 집중 안전점검 추진 계획 등을 심의하고 재난 초기 현장 통합 대응을 위한 긴급 구조 대응 계획을 논의하는 매우 중요한 자리입니다. 재난안전법 제정에 따라서 2005년부터 매년 안전관리위원회에서 서울시 안전관리계획 등을 심의해왔지만 주로 서면으로 이루어지는 바람에 직접 마주하면서 논의하는 자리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난해 가슴 아픈 이태원 참사를 겪으면서 재난에 대한 통합적인 예방과 대응의 중요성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도시 재난과 안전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다양한 재난에 대처하기 위해서 보다 효율적인 재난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울러서 새로운 유형의 대형 재난과 복합 재난에 대응하기 위한 긴급 대응기관 간의 협업 또한 절실한 상황입니다. 안전한 서울을 만들기 위해 서울시 전 부서가 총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급변하는 재난환경에 효율적으로 대응하면서 안전한 도시를 만드는 것은 서울시의 노력만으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안전계획들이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기관장님들과 단체장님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를 바랍니다. 아울러서 오늘 논의하는 내용이 계획에 그치지 않도록 앞으로 실행 과정에서 많은 조언과 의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방사에 부여된 임무인 수도 서울을 지키는 것을 하면서 민간군경에 통합된 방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절감을 했습니다. 재해재난도 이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시를 중심으로 해서 민간군경이 통합된 사전 및 사후관리를 할 때 보다 안전한 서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수방사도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리 관련한 회의를 준비하시고 개최해 주신 시장님 그리고 서울시 관계자분들 감사합니다. 지난해에는 특별히 서울 시민의 안전과 관련해서 상당히 중요한 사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집중호우도 있었고 태풍도 있었고 또 잊지 못할 이태원 참사도 있었습니다. 이런 큰 안전과 관련 한 사고들은 이제 이런 사고들이 규모와 또 불시성을 특징으로 한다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안전과 관련된 각 기관들의 어떤 전문성과 또 기관 간의 협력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이 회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서울청은 그런 점에서 112 시스템에 있던 재난안전 관련한 기능을 가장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경비부서에다 조직을 개편하고 또 특화부대를, 재난안전 특화부대를 운영하는 등 나름대로 저희들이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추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회의를 계기로 해서 서울시 또 소방본부, 소방사 등과 공조를 해서 안전한 서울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